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플스파이브 프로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출시일은 오는 십일월 칠일이며 구월 이십육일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구월 십일에 진행된 technical presentation live에는 플스포와 플스파이브의 수석 설계자인 마크 서니가 등장했는데요. 그는 플스파이브 프로의 핵심 기능으로 더 커진 그래픽 처리 장치와 개선된 ray tracing, 그리고 AI 기반의 upscaling 기술 등을 소개했습니다. 영상 속 설명에 따르면 먼저 플스파이브 프로의 지피유는 전작인 플스파이브에 비해 연산 유닛이 육십칠 퍼센트, 메모리가 이십팔 퍼센트 늘었고 이에 따라 렌더링 속도는 최대 사십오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 또 ray tracing 계산 속도는 최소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빨라졌으며 기계학습용 하드웨어와 AI upscaling 기술인 피에스에스알을 도입해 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할 것이라고 하죠. 기기의 외관은 최근 유출되었던 것처럼 기존의 플스파이브 제품과 거의 동일하지만 중앙 부분에 여러 개의 줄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에디션으로 출시되기 때문에 블루레이 디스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디스크 드라이브를 별도로 구매해야 하며 스탠드도 별매라고 합니다. 문제는 가격인데요. 북미에서는 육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 일본에서는 십일만 구천구백팔십 엔이며 국내 가격은 백십일만 팔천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비싸도 너무 비싼 가격에 대해 국내외 유저들의 반발이 거센데요. 실제로 플스파이브 프로의 최초 공개 유튜브 영상은 싫어요 십만 개 이상을 기록 중이고 또 디스크 드라이브와 스탠드가 미포함인데 칠백 달러라는 가격은 말도 안 된다는 댓글이 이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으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유저들은 플스파이브 프로에 대해 콘솔 백만원 시대가 열렸네. 저 가격이면 그냥 피씨 사지. 콩코드로 본 손해를 이걸로 메꾸려고 하네. 디스크 드라이브까지 사면 거의 기존 플스파이브 두 배 가격임. 백만 스테이션 배짱 미쳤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